블루베리와 관절 건강 여덟 번째. 1. 관절 건강과 면역력의 숨은 연결고리. 우리는 흔히 관절 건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뼈와 연골 그리고 근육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관절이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면역력이라는 숨은 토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관절 내부에는 관절액이 윤활유 역할을 하고 연골이 뼈와 뼈가 부드럽게 맞닿도록 완충작용을 하며 인대와 근육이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조직이 손상되거나 염증이 발생하면 복구와 회복은 면역 시스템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면역력은 단순히 외부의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는 역할만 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끊임없이 발생하는 세포 손상과 미세한 염증을 수리하는 기능도 수행합니다. 작은 관절 손상이나 미세 염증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계속 생기는데 면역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이런 손상이 조용히 치유됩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지면 이런 미세 손상이 누적되고 결국 관절 내부에 만성 염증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통증과 붓기가 쉽게 생기고 연골이 조금씩 닳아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의학 연구들은 관절 건강과 면역력의 상관관계를 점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류머티즘 관절염 RA 같은 자가면역 질환은 면역 체계가 자신의 관절을 적으로 착각하고 공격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또 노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는 무릎, 손목, 어깨 등 여러 관절에서 회복 속도를 늦추고 염증 반응을 오래 지속시킵니다. 결국 면역력 관리, 관절 건강 관리라는 공식이 성립합니다. 이 지점에서 블루베리가 주목받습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히 항염 효과가 좋은 과일이 아니라 전신 면역 시스템을 조율하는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줄이고 폴리페놀이 염증 매개물질을 억제하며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면역세포의 활동 환경을 개선합니다. 관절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려면 블루베리처럼 면역과 염증 조절을 동시에 도와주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 블루베리 속 항산화 항염 물질과 면역 시스템. 블루베리는 단순히 건강한 과일이라는 수준을 넘어 면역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성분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안토시아닌 ANTHOCYANIN입니다. 이 물질은 블루베리의 보랏빛과 푸른빛을 만들어내는 천연 색소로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생성하는데 이 활성산소가 과도해지면 면역세포 자체를 손상시키고 주변 조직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면역세포의 전투 능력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가 병원균을 공격할 때 필요한 에너지원이자 보호막입니다. 세포가 병원체를 포획하고 제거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손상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항산화 방패 역할을 하죠. 더불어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데 이는 관절 인대와 연골, 피부, 혈관벽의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여기에 폴리페놀 POLYPHENOL이라는 또 하나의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폴리페놀은 염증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신호물질의 과잉 분비를 억제합니다. 사이토카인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면역 반응이 통제 불능 상태로 번져 류머티즘 관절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폴리페놀은 이 불필요한 과잉 반응을 억제해 면역 반응을 균형 모드로 유지하게 돕습니다. 결과적으로 블루베리는 면역력을 무작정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질을 높이고 균형을 맞추는 영양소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필요할 땐 면역 반응을 강화하고 불필요할 땐 진정시키는 조절 능력이 강화되는 것이죠. 이런 조절 능력이야말로 관절 건강을 오래 지키는 핵심입니다. 3. 면역력 저하가 관절에 미치는 영향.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단순히 감기에 잘 걸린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관절 건강에 있어서 면역력 저하는 손상 복구 속도 저하, 만성 염증 유지, 자가면역 질환 악화라는 세 가지 문제를 동시에 일으킵니다. 첫째, 손상 복구 속도 저하입니다. 관절 주변에는 수많은 근육, 인대, 연골이 함께 작동합니다. 일상적인 걷기나 계단 오르기만 해도 미세한 손상이 발생하는데 면역력이 정상이라면 이 손상은 금세 복구됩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지면 손상 부위로 이동하는 면역세포의 속도가 느려지고 복구에 필요한 성장인자나 단백질 합성이 늦어집니다. 이로 인해 미세 손상이 누적되고 결국 관절 전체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둘째, 만성염증입니다. 복구가 더딜수록 몸은 손상 부위에 염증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염증 반응은 원래 단기적으로 작동해 손상을 치유하는 시스템이지만 장기화되면 오히려 연골을 파괴하고 관절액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관절염이 악화되거나 발병 속도가 빨라집니다. 셋째, 자가면역 질환 악화입니다. 류머티즘 관절염, 건선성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등은 면역 체계가 자기 조직을 적으로 인식하고 공격하는 질환입니다. 이때 면역 조절 기능이 떨어지면 공격 빈도와 강도가 모두 증가합니다. 이는 통증과 변형, 운동 범위 제한으로 이어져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결국 면역력 저하는 관절의 방패를 약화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와 운동을 해도 면역 시스템이 제 기능을 못하면 관절 건강은 장기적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4. 블루베리와 장 건강. 면역의 70%는 장에서, 면역의 중심은 사실 장에 있습니다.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 점막과 그 주변에 몰려 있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로 입증되었습니다. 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 속 영양소를 흡수하는 통로이자 병원균을 막아내는 최전선입니다. 장내에는 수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이를 마이크로바이옴 MICROBIOM이라고 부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무너지면 면역 반응은 과도해지거나 지나치게 약해집니다. 예를 들어 유해균이 많아지면 장 점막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고 염증이 장벽을 뚫고 전신으로 번집니다. 이 과정에서 관절에도 염증 신호가 전달되어 통증과 붓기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여기에 개입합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비피더스균, 락토바실러스균 같은 좋은 균이 늘어나면 이들이 단쇄지방산 SCFA를 생성합니다. SCFA는 장 점막을 두껍고 건강하게 만들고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는 신호를 면역세포에 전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6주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증가했고 장내 염증 지표가 낮아졌습니다. 이런 변화는 관절뿐 아니라 피부, 호흡기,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면역의 토대가 되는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곧 관절 건강을 위한 기초공사인 셈입니다. 감염 염증 자가면역 질환 예방 가능성. 블루베리의 면역 관련 효능은 실험실 연구뿐 아니라 인체 연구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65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매일 100g씩 12주간 섭취한 그룹이 대조군에 비해 감기 발생 빈도가 30% 낮았습니다. 또한 감기에 걸리더라도 평균 회복 기간이 2일 정도 짧아졌습니다. 또한 대학 운동선수 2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격렬한 운동 후 나타나는 면역 저하 상태에서 블루베리 스무디를 섭취한 그룹이 백혈구 회복 속도가 빨랐고 혈액 내 염증 지표 CRP IL-6가 빠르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동물 모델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류머티즘 관절염 모델 생쥐에게 블루베리 추출물을 투여했을 때 관절 부종과 통증이 줄었고 관절 내부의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가 낮아졌습니다. 이는 블루베리가 염증 억제와 면역 조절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6. 면역력 강화를 위한 블루베리 섭취 팁. 블루베리의 면역력 강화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무작정 많이 먹는 것보다 올바른 섭취 방법과 환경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흡수되지 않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 지키기. 생과 기준 하루 8만 100지한 줌이 적당합니다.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식이섬유 과다로 복부 팽만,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와 거의 동일한 항산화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 계절과 관계없이 섭취 가능합니다. 단백질과 함께 섭취. 면역세포의 형성과 활동에는 단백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거트, 우유, 두유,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단백질은 블루베리의 혈당 지수를 낮추는 역할도 해 당뇨 환자에게 유리합니다. 운동 후 섭취. 격렬한 운동 후에는 일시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운동 후 면역 억제 현상. 이때 블루베리를 단백질 쉐이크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근육 회복과 면역 회복을 동시에 촉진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 섭취. 아침 공복에 블루베리를 먹으면 체내 항산화 상태가 하루 종일 안정됩니다. 하루의 면역 반응 균형을 잡아주는 리셋 효과가 있습니다. 가공 형태 주의. 설탕이나 시럽이 첨가된 잼청 드라이 블루베리는 항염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냉동 건조 제품을 고를 땐 무가당 무첨가 표시를 확인하세요. 보관과 세척법. 신선한 블루베리는 냉장 보관 시 3일 이내 섭취, 장기 보관은 냉동 상태로 유지. 세척은 먹기 직전에 흐르는 물에 살살 씻어야 비타민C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물에 담가두면 수용성 영양소가 빠져나갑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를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면역력 강화 효과가 달라집니다. 관절 건강과 면역력 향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선 꾸준하고 스마트한 섭취 습관이 필수입니다. 7. 결론. 항염 면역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블루베리 습관. 관절 건강을 지키기 방법은 단순히 연골 영양제나 칼슘을 보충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염증을 낮추고 면역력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장기적으로 관절을 보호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블루베리는 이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드문 식품입니다. 항염 효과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은 관절 내 염증을 완화하고 통증과 부종을 줄입니다. 면역 조절 효과 비타민C와 식이섬유, 폴리페놀은 면역 세포의 반응성을 최적화하여 과잉 반응과 무반응을 모두 방지합니다. 하루 한 줌팔만 백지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는 습관은 단순한 영양 보충이 아니라 몸 전체의 방어 시스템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나 운동 후에 섭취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장 건강을 개선해 면역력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 감염병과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블루베리는 관절 건강식품을 넘어 전신 건강관리의 핵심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하루만 먹는다고 변화를 느끼긴 어렵지만 최소 4주 12주 이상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통증 완화, 피로 감소, 감기 예방 등 다양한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블루베리 습관을 시작하세요. 그것이 염증과 면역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